빠바밤빰빠밤 빠바밤빰빠밤 샤라랄라랄랄라 빠바밤빰빠밤. 아, 잠시만. 셀카 찍어야 돼서.
뭐야?
안녕. 나는 2020년 패션계에 떠오르는 루키 크래비티 세림이라고 해.
안녕? PT스쿨에 전학 오게 된 엘렌이라고 해. 나에게 허락된 행복, 오직 음악뿐이다. 나는 음악밖에 모른다. 나의 음악 설명해. 너니?
뭐가 날라왔는데?
안녕. 나는 PT스쿨에 전학 온 태영이라고 해. 지금 운동하고 와서 피곤하니까 좀 잘게.
안녕. 절제. <laughs> 정모 절제.
절제해야 돼. 안녕? 나는 2020년 섹시계에 떠오르는 샛별. 너무 섹시해서 절제를 하는 절제 섹시의 정모라고 해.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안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.
조용히 하세요. 자는 거 안 보여?
이러면 안 되지만. 수업 시간에 뭐 하는 거니 지금? 안녕. 나는 크래비티 감성 발라더 우빈이라고 해. 나와 같이 촉촉하게 젖어들지 않겠니? 피스.
옆자리에서 노래만 부르.
이러면 안 되지만.
친구야, 나 좀 들어갈게.
아, 저 귀여운 친구 뭐야?
아, 일단 인사 좀 할게. 안녕, 만나서 반가워. 나는 성민이야. 알지? <laughs> 알지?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나는 음악밖에 모르는데.
<laughs> 일단 우리 처음이니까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고 내가 제일 귀여우니까 반장해도 되지?
오, 카메라, 카메라. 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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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안녕하세요. 통일에서 올라온 와, 형준입니다. 내 자리가 어디지?
일로와, 일로와. 야야야, 집중해.
오, 저게 서울 땅인가?
야, 안 있나?
이러면 안.
야, 안 있나?
야, 너 남대문 열렸어.
컨셉이야. 아따, 귀찮아 죽겠네. 뭐 또 자기소개고. 마, 다 필요 없고. 내 이름 언제? 짱 누구야?
언제부터 짱이었어?
마, <laughs> 눈을 안 마주치나?
앉아. 짜증나게 하고 있어. 내가 갈게.
서울 땅.
야, 치아라. 뭘 또 찍고 있노? 의자 당겨.
그래, 앉아.
아, 내가 센터다잉.
누가 반에서 자나?
패션쇼 여기 있네.
누가 자나?
이러면 안 되지만.
주머니 손.
마, 네가 짜이가.
선생님한테.
아, 세이가.
하나만 더 풀어봐.
너 이름 뭐야? 너 이름 뭐야? 아, 뭔지.
<laughs> 어떻게 알아?
어떻게 알아?
안녕하세요. 처음 전학 온 민희입니다.
뭐야? 쌤 아니었어?
아, 잘 부탁해.
아, 뭐야?
우리 이제 뭐 하나?
<laughs>
야, 해봐 너도 좀. 야, 안 해! 송강호! 함정. 형 왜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해요?
무궁화 꽃이.